No, I'm good. I'm good.
There's a fire starting in my heart.
안녕하세요. 운동마스터 운마입니다. 오늘은 삼두를 좀 굵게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팁을 좀 줄까 하고 제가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예, 한번 따라해 보시고요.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혹시 제 방송을 삼두를 좀 굵게 만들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루틴을, 제가 하는 루틴 중에서 삼두를 좀 굵게 만드는 루틴이 있어요. 컴파운드이긴 한데, 어, 컴파운드 트레이닝이긴 해요. 근데 어, 뭐 반복 횟수를 많이 하는 방법은 아니고요. 그냥 한 종목당 열두 번 정도 해갖고 휴식 없이 열두 개, 열두 개 할 수 있는 방식으로 하는 건데, 지금 했던 처음에 누웠던 lying triceps extension하고 standing 상태에서 lying, 아니 저기 스탠딩 상태에서 triceps extension 하는 거예요. 바벨로 먼저 쓴 상태에서 이거, 이거를 정확한 느낌으로 열두 번을 해주고, 그 다음에 휴식 없이 지금 제가 한 two arm overhead 요거를 같이 해주면 어, 정말 찢어지는 고통을 느낄 거예요. 속도 조절을 정확하게 해서 하면은 그렇게 하고 세트당 시간을 뭐 초, 초보자는 일 분, 뭐 중급자는 뭐 사십 초, 상급자는 삼십 초 정도, 어, 요 정도 잡은 상태에서 다음 세트를 똑같이 해보세요. 음. 그러니까 할 수는 있어야 돼요. 컨트롤 가능. 근데 진짜 그러고 그렇게 딱 하고 나면 어정쩡하게 삼두 뭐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뭐 한 한 시간 두 시간 하는 것보다 효과가 훨씬 좋아요. 그리고 가동 범위는 two arm 이거 같은 경우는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이 지금 제가 이거 하는 거는 삼두 운동에 저는 꽃이라고 생각을 해요. 프레스 다운도 물론 좋지만 저는 이게 진짜 예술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이것도 제대로 하는 사람이 없어요. 이걸로 만약에 삼 세트 이 종목 하나로 삼두가 펌핑감을 극대화시키고 삼두 전체의 근육을 타격을 입힌다고 생각을 하신다고 하면, 첫 번째도요, 이 내려가는 이완 구간이요, 경추 칠 번, 경추 칠 번. 근데 경추 칠 번이라고 하니까 어떤 분들이 이거 할 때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경추 칠 번을 찍고 올라오신 분인데, 그러면 삼두 이완이 많이 된 만큼 아무 생각 없이 근육을 자극을 안 시킨 상태에서 내려가게 되면은 인대 바보 되어요. 바보 됩니다. 근육을 느끼면서 경추 칠 번을 찍었다 올라오라는 얘기예요. 그냥 훅 내려가지 말고. 무게를 무겁게 하는 별 필요가 없어요. 삼두는. 속도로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서 여기까지 내려갔다가 여기서 그대로 올리시면 돼요. 이렇게 만약 혹시 지금 집에 덤벨 있으신 분들은 저랑 똑같은 속도로 한번 해보세요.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열다섯 개만 해볼게요.
둘, 하나, 둘, 셋.
아홉이에요 지금.
셋. 하나, 둘, 셋.
무게장 느끼고 속으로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다섯.
다 피려고 하지 마시고 이십 퍼센트예요.
하나, 셋. 여섯. 하나, 둘, 셋.
전면 항상 숙이고 이렇게 내려놓고요.
일곱.
가만히 이렇게 손을 내려놓고 가만히 있어 보세요. 그러면 삼두가 위에부터 밑에까지 쭉 늘어나면서 커지는 느낌 드실걸요? 자, 그때 살짝 틀어서 squeeze 짜주세요. 그리고 삼십 초 정지. 이건 맨 마지막 세트 한 번만 해주세요. 그럼 삼두가 어떤 느낌인지 여러분들이 아, 이게 진짜 삼두 운동이구나 느끼실 거예요. Right?
No, I'm good. I'm good.
There's a fire starting in my heart.